자, 41페이지에 8번입니다. 또 그래프가 나왔고 항상 어려워 보이게 나와. 모의고사는 항상 더 그렇고. 그런데 무조건 좌표밖에 없다. 믿을 게 좌표밖에 없어. A1, 그 다음에 B1, A2, B2 이렇게.
A2, B2, B2, B
더 구할 게 있으면 구하고 여기 1,0 지나는 거, 그지? 로그의 기본 그래프니까. 자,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래서 여기에 이제 좌표들을 다 잡아주면 되는 거야. 좌표 잡아주러 갑시다. 그러면 A1이 있고, 그 다음에 B1이 있고, 그 다음에 A2가 있고, B2가 있고 이렇게 있어. 자, A1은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Y좌표가 1이네. 맞지?
어?
끝난 거 아니야, 그러면? 봐봐. 얘가 지금 로그 A의 X거든? 맞지? 그럼 여기가 A라는 거 알겠어? 이해 안 되는 사람 있어? 이해 안 되는 사람.
A, 갑자기 A가 A.
이해 안 되는 사람 여기 설명을 해줄게.
네.
안 돼? 자, 합니다. 봐봐. 네모 컴마 1을 그냥 저기다 넣어봐. 로그 AX 지난다는 건 알겠잖아.
네.
여기다가 이걸 넣어 그냥. 네모인 채로. 그럼 이 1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네.
로그 A의 네모 아니야?
네.
네모 얼마야?
A 0.
A요.
그럼 A, 1.
새끼.
A, 1. 따라왔어?
아, 네.
자, B1 구하러 갑니다. B1 이제 바로 보이지 않나 이거? B, 1 아니야? B, 1.
네.
네.
따라왔어? A2는 또 다르니까 다시 한번 보자. 얘를 세모 컴마 얼마? 세모 컴마 세모 컴마 2.
세모 컴마 그럼 A 제곱인데.
응. 넣자 이것도. 알겠지?
A 제곱.
저기 넣어보자. 그러면은 2는 로그 A의 세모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세모가 얼마인 줄 알았어. A 제곱이네. 그지?
A.
A 제곱 컴마 2라는 거 알겠어?
네.
그럼 얘도 이제 바로 나오죠.
B 제곱 콤마 2.
요렇게 되겠네. 여기까지가 1번 좌표.
중점 뭐야 이제.
되겠지?
네.
자, 2번. 자, 그러고 나서 A1, B1의 중점의 좌표라고 돼 있으니까 A1, B1의 중점 여기네, 그지?
네.
근데 우린 저렇게 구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좌표로 구할 거잖아, 그지? 요걸로 구할 거란 말이야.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? A 플러스 B를 2로 쪼갠 것과 그지?
그게 2. 아.
그 다음에 1 플러스 2를 2로 쪼갠 거, 요거 두 개가 중점인 거잖아. 근데 얘는 어차피 1이고, 그지?
네.
그래서 얘가 지금 2,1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럼 이건 의미 없는 거고 어차피 힌트가 아니라 그냥 그 계산하는 과정에서 보여줬던 거고.
A 플러스 B.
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얼마라는 사실?
4.
4라는 사실을 알게 됐네.
이해된 거죠?
네.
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얘가 원하는 게 뭐야? 3번으로 가서 A2, B2의 거리를 구해달라고 돼 있거든?
네.
A2 여기 있고 B2 여기 있네? 그럼 이 둘의 거리를 구하려면 뭐 해야 돼?
A제곱.
B제곱에서 A제곱 빼면 되겠네.
아. 네네.
B제곱에서 A제곱을 빼면 되겠네.
쌤, 근데 그 A제곱 빼기 B제곱 해도 돼요? 이게?
안 되죠. 왜냐면 A제곱이 더 왼쪽에 있잖아.
아, B가 더 크니까.
B제곱에서 A제곱을 해줘야죠. 그러니까 A2, B2라는 것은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을 뜻하는 거죠. 여기까지 이해되지?
네.
근데 지금 B 빼기 A가 있나?
그거를
아, 저 나와 있네, 그지? 여기 힌트 하나 더 있네. A1, B1.
아,
A1, B1이 힌트로 하나 더 나와 있어. A1, B1은
A 마이너스 B가 1.
B 마이너스 A죠.
아, 맞네. 아. 계속 헷갈려.
맞지? 네. B 마이너스 A니까 얘가 얼마라고? 1 이라고 나와 있네.
1.
그럼 밑에 거 합차 공식이죠?
네.
B 플러스 A에다가 B 마이너스 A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B 플러스 A는 여기 구해놨지. B 마이너스 A 구해놨지.
네. 4.
그래서 답은 4가 됩니다.
찐맛.